대중교통체계 개편을 이십여일 앞두고 제주시내 곳곳에서 중앙차로 시설 공사가 한창인데요. 하지만 안전시설이 제대로 설치되지 않고 교통체증까지 유발하고 있어서 시민 불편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권혁태 기자입니다.
중앙차로 설치 공사가 한창인 제주시청 부근 도로. 인도 곳곳이 파헤쳐져 있고 바닥이 울퉁불퉁합니다. 마구잡이로 파헤치다 보니 인도 폭이 채 일 미터도 안 되는 곳이 있어 시민들이 곡예하듯 거리를 지나가야 합니다.
노인들 걸어 다니는 게 너무 어렵죠. 만약에 이거 뭐 휠체어나 뭐나 하면 준비성 없이 무조건 파헤쳐 놓기만 하고 하니까 차들이 차선이 좁아지니까 차들도 하고 노인들은 좀 힘들죠.
변압기나 전신주와 연결된 전선들도 이리저리 엉킨 채 노출돼 있어 비라도 내리면 안전사고 우려가 큽니다. 깊게 패인 공사장 주변에 부착됐던 출입금지 표지는 끊어진 채 널브러져 있습니다. 횡단보도를 건너기도 쉽지 않습니다. 임시 설치된 철판을 밟고 지나는 게 아슬아슬해 보입니다. 교통체증도 심각해졌습니다. 한 개나 두 개 차로를 막고 공사가 이루어지다 보니 병목 현상이 생겨 하루 종일 차가 막힙니다. 공사 안내가 제대로 되지 않다 보니 여기저기서 끼어들기 하는 차량들로 사고 위험도 높습니다.
중앙로 한번 내려가려 보면은 뭐 한, 한 시간 걸리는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불편해요. 예, 뭐 지금 뭐 수시로 해갖고 여기서 뭐 차량 통제나 뭐 이렇게 뭐 지시해 주는 것도 없고요.
대중교통체계 개편은 오는 이십육 일. 그러나 일부 구간의 공사는 다음 달에야 마무리될 걸로 보입니다. 사십 년 만에 이루어진다는 거창한 사업명만 내세운 채 마구잡이식 공사로 시민들의 안전은 외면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되짚어볼 일입니다. 엠비씨 뉴스 권혁태입니다.